첫 술에 배부를 순 없잖아요. DB 탓은 제 탓이더라고요. 한 달에 적어도 이십 개 이상 디비는 받으셔야 됩니다. 한두 개 갖고는 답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비슷비슷해.
안녕하세요. 신화본부 다올사업단 심은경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디비가 이관되면 통화시간, 뭐 방문시간, 뭐 사는 곳을 검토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공감대 형성을 하기 위해서 그분들이 사시는 유명한 그 인근의 식당이라든지 건물, 구체적인 것을 언급을 해서 계속 공감대 형성을 하고 있고, 이제 세 번째는 그분들을 만나뵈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보 캐치까지 해서 날짜와 약속 시간을 잡습니다. 사전 전화 통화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방문을 하다 보면 어, 훨씬 더 신뢰가 있다 보니까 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다 여러분들 디비 고객을 관리하는 비법이 다 다를 건데요. 저만의 저는 한 달의 루틴, 루틴이 있습니다. 올 초가 되면은 전체 문자를 발송을 합니다. 이제 그 가망 고객이 있을 거고, 지난달에 계약했던 고객이라든지 유지가 불안한 고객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선별해서 삼십 개 정도 디엠을 매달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영업을 십삼 년, 올해가 십오 년째인데요. 첫 해부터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왠지 안 하게 되면은 습관이 돼서 마음이 일이 집중이 안 돼요. 어제 됐든 간에 고객님이 있기 때문에 제자리가 현재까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어, 그렇게 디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문이 있는 날은 첫 이미지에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고객님을 처음 면담한 날이기 때문에 저도 고객님도 모든 게 처음이라서 복장 점검을 꼼꼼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복장이 좀 어긋나면 그날은 어, 인터뷰를, 그러니까 방문을 나가더라도 제 스스로가 중심이 잡히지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복장은 첫 번째, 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어, 두 번째는 이제 피로를 줄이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동선을 같이 해서 하루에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꼭 그 지역에서 만남을 갖고 있고요. 당일날 방문 날짜가 되면은 오전에 일찍 문자를 띄웁니다. 고객님 이따 어느 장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띄워드리면 고객님들께서 네 라고 문자가 오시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사전에 어, 전화 초에 면담할 때도 어, 제가 고객님과 그 신뢰 형성을 했고 약속한 날짜에 이렇게 만나 뵈는 것도 괜찮으신지 확답받고, 또 당일날에는 문자도 드리고, 그래도 여러 가지 경우로 해서 그 고객님을 어, 접하다 보니까는 어, 만나는데도 이미 익숙한 고객님처럼 느껴지고 그분 또한 편안해 하시기 때문에 어, 청약은 어, 좀 많이 좀 수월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처음에는 한 달 시도하고 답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천만에 만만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도 했었거든요. 안 받고 두 달, 세 달 또 겪어봤어요. 근데 무진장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나서 딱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디비가 정말 안 좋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디비 탓은 제 탓이더라고요. 디비 탓은 금물이고요. 그리고 징크스는 본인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디비도 회사도 다 가만히 있는데 내 스스로가 안 되는 거에 대해서만 연연하고 있다 보니까는 많이 해이를 느꼈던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좀 마음도 편안하지 않을까 싶어요. 감자 밭이 넓으면 수확할 감자가 더 많겠죠. 밭이 좁아버리면 그만큼 수확할 어, 뭐 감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밭으로 비교를 했을 때는 더 쉬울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요. 일단 꾸준하게 디비는 시도를 하셔야 되고 절대 멈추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플러스 일 퍼센트의 운을 꼭 믿어보시고 한 달에 적어도 이십 개 이상 디비는 받으셔야 됩니다. 한두 개 갖고는 답은 안 나옵니다.
보험하면 심은경 이렇게 떠올릴 수 있는 설계사가 되고 싶고요. 병원하면 의사가 있고 법원하면 검사, 판사가 있듯이 보험에는 심은경 설계사가 있습니다. 나이팅게일인 거죠. <laughs> 진심으로 늘 통하고요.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드리고 이렇게 심은경 설계사 이름으로 해서 오래오래 남고 싶습니다. 연도대상도 타사 쪽에서 근무하면서 수없이 많이 받았고요. 근데 여러 행사를 다녀봤고 여행도 많이 다녔지만 어, 대접받는다? 어, 이런 느낌? 그리고 누구나 평등하다? 이런 느낌. 왜 그러냐면 어, 대표님을 만나 뵀을 때 일 대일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자리 접하기가 저번 회사에서는 좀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어, 대표님도 일반적으로 저희하고 하나가 돼서 함께 함께 어우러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도 제 옆에 그 사시는 그런 편안하신 분 같아가지고 제 속에 있는 이야기도 하고 대표님도 수긍을 해주시고 여러 가지로 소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 어, 이 회사는 다 평등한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기회도 똑같이 주어지고 그리고 응원해주시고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이런 거에 있어서 힘을 받아서 아마 스페인에 갔던 그 기가, 파란 하늘의 기가 저한테 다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거를 플러스 해가지고 내년에 스코틀랜드 또 갈 수 있습니다. 음, 갈 거예요가 아니고요. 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들도 함께 도전했으면 좋겠고요. 여기는 누구에게도 평등하고요. 또 잘하는 사람한테는 응원의 메시지는 끝도 없이 주시는 것 같아요. 거기서 힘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같이 예, 화이팅 하시게요. 인터뷰는 제가 시작을 했지만 다음 인터뷰할 주인공이 저의 좋은 기운을 받으시라고 조그마한 소중한 선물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기운 받으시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